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음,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사막이었죠. 근데 바뀌었습니다. <laughs> 바뀌었죠? 자, 한 게 없어요. 이거 지금 플랫폼 업그레이드만 쭉 하다가 지금 넘어온 거예요. 그래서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기 지루하니까 스킵을 한 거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건데, 자, 플랫폼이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 그 전에 앞서서 됐죠? 플랫폼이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그러면은 파이프도 좀 만들고, 그리고 이걸 가져와서 쭉 가서 이제 만들 거고요. 그리고 이제 플랫폼 이제 업그레이드 좀 했으니까 이건 좀 기다렸다가 이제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있죠. Harvester floor. 이게 뭐 수확층이라는 건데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죠? Harvester가 뭐 수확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플로어래요. 그러한 걸 할 수 있는 플로어인지, 이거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어, 포켓 뭐 이런 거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보일러, 보일러 플로어, 이런 것들을 업그레이드 하면은 재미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제 플로어 업그레이드는 그만하고 이런 것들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얼마 안 되니까 이런 것들 보세요. Harvester, 이게 뭔지 모르잖아요. East platform size 원, 이스트? 이건 웨스트겠죠? 웨스트. 이런 것들을 한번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니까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아니 이거 아닌데, Project, projectile, round, round, 기관 포탑 피해. 오, 오, 이거 괜찮죠? 이게 이게 플랫폼 위에 있으면은 아닌가? 어쨌든 이거 포탑이랑이 더 증가가 되네요. 이백오십 개가 좀 문제이긴 한데, 어쨌든 어쨌든 여기를 더 한번 증설해 보도록 하고, 나가 이거 놓고요. 오, 생겼죠? 이런 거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우선은 우선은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석탄, 석탄도 앉으시고 하나씩 넣으면은 됐죠? 그 다음에 음, 석탄. 지금은 이런 게 필요해요. 야, 비켜. 뭐 여기다가 이제 포탑. 포탑이 저는 두 개밖에 없죠? 그래도 전체적으로 커버는 가능할 거예요. 전체적으로 커버는 가능하고, 이쪽 가서 가져오면 되죠. 총알도 하나 더 만들까? 더 만들고요. 그 다음에 총알도, 오! 여유롭게 있어요. 총알, 야, 총알 더 와봐. 야, 더 만들어. 더 만들어. 여기도, 야, 더 만들어. 야. <laughs> 만들고요. 이런 것들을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야, 잘 되고 있죠? 잘 되고 있고, 사백팔십 개, 오백 개. 아, 이것도 더 넣어줘야 되겠다. 잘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쪽, 야, 이쪽이 아니죠. 이쪽 가서 포탑을 하나 더 넣고, 좋아요. 석탄 가져오고, 벌써 스물한 개씩 모았고, 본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가서 업그레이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부족하다. 맞다, 여기 지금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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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안쪽에 물이 점점 떨어지고 있네요. 물, 물, 물. 실수할 뻔. 야, 파이프. 야, 우리 파이프. 이렇게. 저기 또 쳐들어옵니다. 이렇게 여기다 가운데다 하나 놓고, 다가 하나, 하나, 하나. <laughs> 가운데다도 이제 하나씩 놔야죠. 들음마 이제 내가 죽는 건가? 보일러, 보일러. 저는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하고요. 보일러 돌아가야 돼요. <laughs> 보일러는 돌아가야 되니까 이렇게 놓고, 이번 시간에 이렇게 정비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보일러도 하나 더 놓고, 그죠? 하베스터. 이제 하베스터고, 하베스터를 먼저 해봐야 되나?
점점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점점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그쵸? 뭐든지 기술이 좀 업그레이드 돼야. 보세요. 이제 좀 커졌죠? 여기다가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들 거예요. 여기서 지금 제일 많이 쳐들어오죠? 여기다 우선 하나씩 더 놓고, 여기다 이제 둘, 둘둘 돌려야 돼요. 이것들을 해서 돌려야 돼요. 그래서 이제 버티는 것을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자동화를 좀 하고, 이러한 재미가 있어요. 오, 워프토리오는 <laughs> 정말 이런 재미가 있습니다. 어? 됐죠? 음. 어느 정도 이제 넓어. 어, 야! 온 김에 여기도 이제 계속 쳐들어오고 있고 있고, 여기다가 총알을 좀 많이 넣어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많이 오기 때문에 나도 하나 더 놓을까? 자, 좋아요. 좀 더 버틸 수 있어요. 좀 더 버틸 수 있으니까 버티고, 어, 보일러. 보일러가 오케이. 안 된다. <laughs> 안 되죠? 여기 좀 깔끔하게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전기가 부족하진 않고, 음, 좀 더 깔끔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자동화를 벨트를 돌려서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지금은 기술 같은 거 업그레이드 하는 걸 여러분들이 보여드려야 되고, 또 아직은 좋아요. 아직은, 아직은 좋아요. 다시 가서 탄 좀 넣어주고, 그 다음에 괜찮죠? 좋아요. 석탄도 공급하고 좋습니다. 총알 괜찮고, 너 좀 빼자. 너 필요 없다. 이쪽에다가 넣어서 됐습니다. 이제 이 단계 좀 총알도, 어, 잠깐만. 오, 여기서도 쳐들어오는데? <laughs> 좋아요. 어제 방해꾼이 있기 때문에 됐습니다. 재밌죠? 밑에는 안 늘어났네. 여기가 지금 이대로 있으면은 폭파될 수가 있어요.
얘가 있으면 폭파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빼고, 지금 이 단계 과학팩은 안 하기 때문에 여기에 뭔가 둥둥 놓이면은 폭파될 수가 있어요. 좀 간격을 벌려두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쪽으로 해서 놓고요. 이거 버티는 것밖에 없어요, 여러분. 열심히 철 모으면서 여기도 없애고, 아, 이게 없애버릴까요? 지금 여기 지금 안 쓰니까 여기다가 이제 그걸 만들어 볼게요. 제가 지금은 제가 이 단계 과학팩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오! 야야야, 이것 좀 만들자. 어, 이거를 여기다 놓을까? 여기다 우선 놓고, 오! 많이도 모였죠? 음, 좋아요. 만들어서 많이 넣어놨었기 때문에 이렇게 충족한 상황이 돼 있고, 음, 오케이. 지금은 버틸 수 있어요. 아직 총알, 총알도 여유가 되고, 여기다가 이제, 어, 자동화를 만드는 거죠. 우선은 벨트로 이렇게 놓고, 되려나? 되려면 좋을 텐데. 에이, 안 되려나? 안 되네요. 아직은 안 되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은 한 줄씩, 한 줄씩은 되니까 이렇게, 어? 한 줄씩은 되잖아요. 한 줄씩은 되니까, 어, 그쵸. 한 줄씩, 한 줄씩, 한 줄씩 하는 걸로 하죠. 자동화를 할 거예요. 전기 자동화. 전기 자동화를 슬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갈까? 이쪽으로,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오메, 오메, 오메. 여러분, 우선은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본진에서 점점 많이 쳐들어오기 때문에, 그쵸? <laughs> 빨리 이 차 그 총알을 좀 써야 되는데, 여기서도 지금 어 많이 들어오죠?
하고 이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건 놓고 와도 돼요. 다음 단계에서 저절로 생겨나요. 놓고 음 그거를 아 어떻게 하지? 이렇게 놓아야 될 것 같은데요. 놓고 여기다 이걸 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워프 <laughs> 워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쳐들어오는 거 봐요. 와, 어메이징하게 쳐들어오는데요. 무서워요, 무서워. <laughs> 무서워요. 무서울 때는 빨리빨리. 자, 왔습니다. 오, 무서워라. 자, 왔습니다. 자, 물. 물 여기 있죠? 펌프. 야, 펌프 어딨어? 여기에서 여기가 아니죠? 자, 됐습니다. 야, 됐습니다. 수리키트도 좀 만들고. 보세요. 야, 돌아오죠? <laughs> 야, 이렇게 돌아옵니다. 자, 이제 하베스터도 조금씩 완료가 되고 있고 업그레이드 하고 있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것을 저도 잘 몰라요. 잘 모르기 때문에 해봐야 되는 건데, 총알 좀 잠깐 넣어보고요. 여기도 됐죠? 제가 지금 저도 잘 몰라요. 자, 놓고 이쪽에다가 넣어서 여기다가 하게끔 해야 되는데, 저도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지금, 아 맞다, 이게 지금 여기서 지금 철이 없네요. 구리밖에 없기 때문에 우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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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 이제 이것 이쪽 정리하는 작업 좀 하도록 할게요. 이 번은 <laughs> 어쩔 수 없죠? 자, 정리 작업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기도 마찬가지고 전기 좀 끊길 텐데 <laughs> 여기다 놓을까요? 여기다 놓으면은 여기다 놔야 될 것 같죠? 여기다가 놓고 전기 놓고요. 또 하나, 둘, 셋, 넷. 여기에다가 물. 그러면은 여기다가 우선은 이제 됐어요. 그쵸? 됐습니다. 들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전기 이제 두 개. 전기 됐죠? <laughs> 아, 됐다. 지금, 지금 곧 있으면 되네요. 지금 이걸 하려고 하기 때문에 총알 작업도 이제 여기다가 쭉 할 거예요. 총알 벨트 작업 해놓고 이 사이사이에다 놓을까? 공간이 없으니까요. 이 사이사이에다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아니, 아니, 아니다, 아니다. 이런 식으로요. 여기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놓고 여기서 음, 한 칸씩 더 당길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조금 이쪽에서 이거를 복사해 가지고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보세요. 하베스터 끝났고 그러면은 이제 뭐가 된 거죠? 오케이, 여기가 생겼죠. 보세요. 여기가 생기기 때문에 뭐 같은 게 막 생겨요. 여기저기서 붕붕 생겨요. 이건 뭔데? 하베스터? 이게 지금 하베스터 모양인데요. 그쵸? 뭐 이거는 platform stair, platform stair 써있죠 지금. 이게 지금 이거는 팩토리. 뭔지 뭘 나타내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뭘 나타내는 건지를 도저히 모르겠어요. 이거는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고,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걸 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하죠. 강철. 강철은 만들지 않더라도 기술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만드는 거라면은 상관이 없겠죠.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게 지금 총량이랑 비율을 업그레이드 한다는 거 보니까 이거인 것 같아요. 지금 에너지가 이 엠줄이고 최대 입력이 이십, 이백 킬로와트, 그쵸? 이 용량을 늘려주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harvest가 뭔지 몰라갖고 헤매고 있는데 백오십 개짜리예요. 현재로서는 백오십 개 업그레이드 하기가 빡세요. 그러니까 우선은 이걸 업그레이드 하고요. 많은 것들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보일러, 이 보일러 floor는 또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oiler floor, increase the size, 사이즈가 증가된다. 또 보일러 floor의 그 사이즈가 증가된다는 뜻인 것 같고, 그쵸? Unlock the western, 왼쪽 harvest platform unlock이 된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harvest인데 여기, 여기가 지금 증가가 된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가 이렇게 동서남북 east west 공간이 확장이 된다라는 의미죠. 오, 이러면은 여기가 그거겠다. 여기가 보일러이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또 증가될 것이 없기 때문에 보세요. Turret north east, north east, 북동쪽이죠. 북동쪽 turret 플랫폼? 뭐 그런 것들이죠. 지금 여러 가지 것들이 재밌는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정말 여러분들 추천드려요. 재밌어요. 플랫폼도 업그레이드 하고 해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고요. 어, 지금은 철이 없어요. 어쨌든 철이 없어서 뭘 하지도 못하고요.
어, 여기 플랫폼 여기 이 층 증가시키고 싶은데 이거죠. Increase the size of the warp factory floor. 여기가 factory floor 한 층씩 있는 거죠. 여기가 factory floor라서 저걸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여기 층이 증가되는 거고, 이 플랫폼은 일 층 지상, 지상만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는 거고요. 음, 이거는 이제 harvest 층. 근데 harvest가 뭘 수확한다는 거야? 좀 애매해요. 내려오고 내려오고 들어오고. 음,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 위에도 총알 그거를 좀 확장을 해야 될 것 같고, 어쨌든 그런 게 좀 필요해요. 어, 이 석탄 있었다. 야, 원래? 헉, 여기 석탄이 있었네. 아니, 이걸 못 봤다고? 아니, 이걸 못 봤다고? 철은 없어요. 우리는 아직 좀 필요하진 않고. 와, 이걸 못 봤다고? 이런 뷰, 죄송합니다. <laughs> 아, 여기다가 다가 돌 좀 넣어볼까요? 돌을 넣어서 벽돌 좀 만들어 보고, 돌 나무도 좀 넣어 놓고, 음, 여기는 써야 돼요. 써야 되고, 이걸 있으면은 석유하기도 쉬워져요. 석유하기도 쉬워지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나오게끔. 아마 이쪽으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나올 것 같고, 음, 이거를 나중에 한번 갖고 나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 그러면은 예, 야, 반대로 하는 게 좋겠죠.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를 반대로 하는 게 좋긴 한데, 이렇게요. 괜찮죠? 그럼 일로 쭉 들어갈 거고, 들어가겠죠? 여기다 저장도 될 거고. 석탄. 석탄도 공급해주면 좋긴 한데 우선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석탄 굿! 이제 이거 써야 돼. 이거 이제 이거를 쓸 때가 왔습니다. 근데 지금 전기 총량이 이백 킬로와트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구십 킬로와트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씩밖에 못 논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이 총량을 늘려야 돼요. 이거죠. 이거 텔레포터 에너지 업그레이드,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삼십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백이십, 삼십 개, 백오십 개. 이 단계 과학팩을 빨리 자동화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팩토리 플로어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해야 되겠네요. 팩토리 플로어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이쪽 층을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뭘 좀 깔끔하게 하겠죠. 이 정도까지만 업그레이드 돼도 이 단계 과학팩을 자동화를 놓을 수가 있어요. Harvest는 지금 망이고요. 보일러층 업그레이드 해놔야 되고, 또 하나 더 <laughs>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재밌죠? Harvest가 지금 현재 뭔지 모르겠어요. 뭔가 좀 획기적인 건 줄 알았더니 그런 것 같진 않고요. 딱 좋아 보이지도 않고요. 총알 업그레이드도 좀 해야 되는데 철이 없어요. 좀 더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자, 어, 제가 좀 버텼다가 다음 시간에는 다음 맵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